아, 꼬이시는 거 아닙니까? 아, 줄 잘못 서신 거 아닙니까?
<laughs> 중요한 건 어, 제가 줄을 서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.
<laughs> 예.
그리고 제가 계파에 한 번도 속하지 않았다는 것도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저런 결정을 하는 데에는 뭔가 순수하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
음.
그게 뭐냐면 지금 전당대회에서 부정적인 에너지에 비해서 당을 앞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 에너지를 어, 좀 더 보태야 한다는 필요성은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세요. 저는 사실 그 결정을 한 겁니다.
아. 아.
딴 게 아니라 혁신 후보를 지금 혁신 후보들의 지킴이 역할을 자처한 것은 사실 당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 어떤 그 의도를 계파적인 의도라고 의심하는 사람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.
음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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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그건 아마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어떤 계파하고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다지 친하지도 않고 줄도 안 서고 그랬기 때문에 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랬기 때문에 지금 당을 지켜야 된다라는 그 절박함이 저는 전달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 독립군이시잖아요, 독립군. <laughs>